예, 여기는 롯데캐슬, 성복역 롯데캐슬입니다. 모처럼 메마른 정서를 채우기 위해서 발코니 음악회가 우리 아파트를 찾아왔습니다. 이 발코니 음악회에 관계되시는 분하고 몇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발코니 음악회가 언제 어디서 어떻게 출발을 했는가요?
발코니 음악회는 용인문화재단에서 개최를 하고 있고요. 어, 저희가 시즌 원을 사월에 어, 수지구에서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은 시즌 투를 하고 있는데요. 시즌
시즌 원은 언제부터 시작했는가요?
사월 십일일에 시작했습니다.
네, 그때도 코로나로 유행하던 때네요.
네, 맞아요. 코로나 때문에 공연장을 찾으실 수 없는, 예, 그 관객분들을 위해서 찾아가는 음악회를 저희가 기획을 한 거고요. 예, 아파트에서 나오시지 않고 발코니에서 내려다보시면서 감상하실 수 있게끔, 예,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네. 네. 그래도 지나가는 사람도 이제 볼 수도 있겠죠.
그렇죠.
그러면 프로그램이 어떻게 되는가요?
아, 저희 프로그램은요, 어, 아까 웨스턴 심포니 오케스트라에서 연주를 해주고 계시고요. 방송호 지휘자님이 지휘를 해주고 계세요. 그래서 모차르트의 Eine kleine Nachtmusik, 그리고, 어, 까발렐리아 루스티카나의 인터메조, 몬티의 차르다시를 위주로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시간은 어느, 어느 정도 걸리는가요?
네, 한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네. 한 시간 정도 이렇게 봉사를 하시고, 여기에 참가 인원은 몇 명쯤 됩니까?
네. 어, 지금 실내 그, 아, 구조인데요. 저희가, 어, 관악기는 일부러 참여를 하시지 않았어요. 코로나 때문에, 네, 이렇게 부는 악기는 참여를 하시지 않고 주로 현악기로 이제 위주로 참여를 하시고 계십니다.
네.
열세 명 정도 되세요.
네. 열세 명이 아름다운 사람들이 이곳 성복 롯데캐슬을 찾아와서 일요일에 정오를 즐겁게 해주고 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앞으로 행복하시고 더 많은 봉사활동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김봉곤이었습니다.
사장님, 여기는 연주 공간이었어요?